들어가자.
아, 안 된다니까.
왜 안 되는데? 집에 처음 가는 것도 아니고.
작전도 반은 성공했고 너도 돌아오고. 오늘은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래.
기분 좋은데 왜?
너무 좋아서 너 보내기 싫을 것 같아서. 네가 안 갔으면 좋을 것 같아서.
<laughs> 우리 본능에 충실하자. 응? 본능.
임무에 나 충실해. 아우! 갈게.
<laughs> 야, 나 진짜 갈 데 없다니까? 아.